안녕하세요, 괴시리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죠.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고 저도 바쁜 일이 크리티컬하게 터진 바람에 다른 일들은 정체가 되었었네요. 댓글을 보아하니 요청사항이 있고 이것을 계획으로 구체화하는 시간은 이미 사 일 전에 다 해놨지만 벌써 오 일이 지났고 빨리 추진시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당백이 되고 싶은 마음은 다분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약간 도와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공지사항을 올립니다. 공학도 여러분들께서 기다려주시는 것으로나 작업으로 실천하는 것으로나 미지수들이 몇몇 개 있어요. 원래 목적으로 했었던 합격의 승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제가 노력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단순 계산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책으로 비교해봤을 때 두 권 이상이고 혼자서 했을 경우에 삼천이백 페이지 삼 년. 약간 부담은 되는 거예요. 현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노력하실 거라 믿고 안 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이 구간에 대해서는 구자료라고 지칭을 할게요. 그리고 문제가 많은 최근 자료가 있고 최신 자료는 이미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항공기사의 세 가지 동영상을 게재할 계획입니다. 그 내용으로서는 보여지는 바와 같고 칠 회, 오 회, 삼 회로 구성을 하고 빈 공간이 있을 것인데 이 공간에 대해서는 스스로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기되는 문제는 확답을 드릴 수 있는 게 구자료와 최신 자료 둘이고 최근 자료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나름대로 목표로 하는 것은 다음 같은 순서상으로 기한은 한 달로 두고 마무리 짓고 싶네요. 다음으로 넘어와서 구자료는 쉬워요. 그냥 진행하면 돼요. 수정 단계에 있고 최근 자료는 폼만 뚝딱 만들어 놨어요. 이제 문제가 무엇인지 아실 거예요. 저는 거래를 제안하고 싶어요. 이윤과는 절대 관련이 없고 저에게 최근 자료에 해당하는 십이 년부터 십육 년까지의 자료를 지원해 주신다면 제가 풀이를 해서 동영상을 게재를 할게요. 기한에 문제가 약간 있는 게 무엇이냐면 이번 연도 시험이 칠월 십이일에 있어요. 그래서 한 달의 기한인 오월 십이일까지 제가 동영상을 올리고 싶은데 어, 여러분들께서 소문을 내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카톡방으로 불러주세요. 결국에는 합격만이 남는 거예요. 포탈은 열어뒀으니까 들어오시면 됩니다.